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이렇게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aat 패치 노트 영상 벌써 몇 차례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핀란드 기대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드디어 핀란드 패치 노트가 공개되게 됐습니다. aat 디엘씨가 겨울전쟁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만큼 핀란드가 실질적인 주인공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그래서 그런가 지금 패치 노트도 파트 일, 파트 이로 나눠서 두 장이나 올라오게 됐습니다. 뭐 영상을 편집해야 되는 제 입장에선 조금 막막하긴 한데 어쨌든 핀란드 비역사 중점 한번 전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패치 노트 상단에 보시면 지금 비역사 중점이 얼마나 큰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 장난 아니죠. 지금 거의 독일의 일 점 오 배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얼마나 실속 있는 내용으로 차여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트리 가장 먼저 공개되어 있는 것은 파시스트 트리입니다. 아무래도 공산주의와 싸웠던 그런 역사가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파시스트 중점이 역사적으로 다채로운 내용을 담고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패치 노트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핀란드에 있었던 극우주의 운동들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그래서 가장 규모가 컸던 것은 라푸아 운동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이십구 년도부터 이 운동이 결성돼서 천구백삼십이 년도부터 종전 때까지 계속 이어졌고, 실제 역사에서 이 라푸아 운동 같은 경우는 계속 지속되긴 했지만 결국에 정권에 의해서 해산되는 그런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근데 저희 인게임에서 이게 어떻게 구현되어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사진에서 보이시는 거 왼쪽에 있는 것이 실제 역사적인 핀란드 트리가 되겠고, 그 오른쪽에 있는 게 파시스트 트리인데 보시면 중앙에 몇 가지 트리 공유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파시스트 운동이 핀란드에서는 공산주의와 전쟁을 치르게 되면서 활발하게 일어났던 것 반영해서 이렇게 틀이 짜놓은 것으로 보이고, 저희 그러면 그 오른쪽에 있는 파시스트에 한정되어 있는 그 트리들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른 국가들과 마찬가지로 중점을 통해서 파시스트 지지도를 올리는 형태로 가게 되겠고, 어느 정도 파시스트 지지도가 오르게 되면 두 가지 선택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냥 그 상태로 계속 파시스트 지지도를 천천히 올려서 자연스럽게 국민 투표를 통해 정권을 교체하는 방법이 있겠고, 혹은 쿠데타를 선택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쿠데타를 준비하게 되면 조금 더 빠르게 정치 체제 변환이 가능하겠고, 이때 몇 가지 decision들 통해서 조금 더 쿠데타 쉽게 진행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이벤트를 통해서 내전을 하게 되는 국가들이 그러하듯 사단 한 개만 뽑아서 빠르게 내전을 끝내는 그런 형태로는 안 될 것 같고, 대신에 독일의 장비를 가져온다던가 아니면 군 내에 연락책을 만들어서 조금 더 쉽고 빠르게 내전을 끝낼 수 있는 선택을 하는 그런 형태는 가능하겠습니다. 저희 파시스트 지도자 빌호 아날라 경제 관련 효과 붙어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 소비재 공장 팩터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무역법과 경제법 변동의 비용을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시켜주는 그런 준수한 효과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분 실제 역사에서도 경제 개혁을 많이 주장했던 분이고, 저희 아시다시피 그 당시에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뭐 미국의 대공황이나 여러 가지 악재들이 겹치면서 세계 경제가 전반적으로 안 좋았잖아요. 그 때문에 다른 파시스트들과 마찬가지로 국가 주도의 협동주의를 주장했던 그런 분이 되겠습니다. 라푸아 운동에 크게 가담했던 분이고 준군사 조직을 설립하기도 했다고 뭐 그런 얘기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특이하게도 이분 밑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젠다 리스트가 있는데 이 부분 일종의 힘의 균형 시스템 통해서 이뤄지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특정 조건을 수행하느냐 수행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 힘의 균형 시스템이 움직이는 것으로 보이고, 이 힘의 균형 시스템 이름이 대중의 지지인 것으로 보아 이탈리아와 마찬가지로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게 되면 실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까 파시스트 쪽에 있었던 몇 가지 트리들인데 이 트리들 민병대를 조직하고 뭐 우익운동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고 그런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몇 가지 중점 자세하게 내용 나와 있는데 우선 첫 번째 중점 블랙 셔츠단을 꾸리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내용 자체는 굉장히 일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파시스트 국가들도 뭐 갈색 셔츠당이라든가 아니면 영국에서도 검은 셔츠당이라든가 몇 가지 셔츠당 활동이 있었죠. 그래서 그 비정규 유닛들을 소환시켜주는 그런 중점이 되겠는데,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민병대 유닛인데도 지원 중대로 공병부대가 붙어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 굉장히 흔치 않은 부분이고 그 때문에 꽤 강한 힘을 발휘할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어서 시민위병 장악하기 중점도 있는데 이건 마찬가지로 작은 규모의 병사들 스폰시켜주게 되고 국민 정신도 하나 추가시켜주게 됩니다. 이 추가시켜주는 국민 정신 동원속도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징병 가능한 인구 플러스 십오 퍼센트, 그리고 핵심주에 대한 방어 플러스 이 퍼센트 지급해주게 됩니다. 이 시민위병은 천구백십팔 년도에 결성돼서 적백내전 때도 큰 영향을 미쳤던 그런 병사들이라고 하고, 패치 노트에서도 얘기하고 있지만 여기서 생산되는 사단들 해안방어에 쓰면 꽤나 요긴하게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줬던 트리 끝쪽에 두 개의 중점이 있는데 우선 오른쪽에 있는 지식인 엘리트 중점 같은 경우는 다섯 번째 연구 슬롯 열어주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 그 왼쪽에 국가적 광신 중점 같은 경우는 전쟁 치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들의 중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본 전쟁 지지도 플러스 오 퍼센트 올려주게 되겠고, 아까 말씀드렸던 민중의 지지 시스템 십 퍼센트 올려주도록 되겠습니다. 그리고 검은 셔츠단 유닛 최대 스물네 기까지 뽑을 수 있게, 그러니까 한 개의 꽉 찬 부대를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게 되겠고, 거기 더해서 징병 가능한 인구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핵심주에 대한 공격 방어 각각 삼 퍼센트씩, 그리고 비정규 유닛의 속도 플러스 오 퍼센트, 비정규 유닛의 조직력 플러스 십 퍼센트 이렇게 지어주게 되겠고, 그리고 빌호 아날라에도 원래 있었던 특성이 사라지고 대신에 타일당 최대 공장 숫자 플러스 일, 그리고 건설 속도 플러스 십오 퍼센트로 이 효과 대체되도록 되겠습니다. 원래 있었던 효과도 뭐 준수하기 때문에 이거 바뀌는 거 조금 아쉽긴 한데, 아까 있었던 뭐 경제법이나 무역법을 줄여주는 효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한번 정치력을 소모하고 나면 없어지는 효과나 다름없기 때문에 지도자 특성 자체가 바뀌는 것 굉장히 효율적인 시스템이라고 생각됩니다. 중점이 이 정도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기본적인 전쟁 준비는 완료된 상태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뭐 실질적으로 소비재 공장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외에는 잃어버리게 되는 특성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 역시나 모든 파시스트 중점들이 그러하듯 독일과 관계를 맺는 그런 중점도 연결돼 있겠습니다. 이 중점 완료하게 되면 독일의 자원 채굴권을 주는 대신에 독일의 보호를 받게 될 수 있고, 아까 위에 설명드린 것처럼 파시스트 트리를 가더라도 역사적 중점 그대로 가서 독일과 함께 가지 않는 그런 방법도 있으시겠습니다. 그래서 뭐 독일에 대한 얘기가 나온 김에 밑에 트리 마저 살펴보시게 되시면 우리 독일과 함께 추축국에 가입하는 방법도 있겠고, 그리고 핀란드 패권주의를 또 결성하는 그런 내용도 있겠습니다. 우선 저희 추축국에 가입하는 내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추축국과 함께 가는 중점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국가들과 마찬가지로 추축국의 도움을 받아서 산업 역량을 키우고 군사기술을 발전시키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장군을 개선시키는 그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것 이용하는 경우 일부 개선된 사단 편제 이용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 반대로 오른쪽 핀란드 패권 중심의 그런 중점으로 가시게 되시면 기본적으로 스칸디나비아뿐만 아니라 핀란드와 접경해 있는 소련 지역에도 크게 효과 미칠 수 있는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소련이 점령하고 있는 카렐리아 지역에 지역 변동치 제공해서 해당 지역의 성장 및 전쟁 수행 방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 포함되어 있고, 이런 선택들을 통해서 전쟁 또한 일으킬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소련뿐만 아니라 발트 지역 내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으로 보이는데, 저희 에스토니아가 핀 우그르 중점으로 핀란드와 합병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핀란드도 마찬가지로 에스토니아인들과 긴밀하게 협력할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추측됩니다. 위에 있었던 변동치 통해서 충분히 해당 지역의 반소련 정서를 구축하셨다면 이렇게 봉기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겠습니다. 리투아니아로 게임 진행하실 때 폴란드 비동맹주의 봉기 일으키는 것과 비슷한 그런 시스템으로 보이고, 이렇게 봉기가 일어나게 되면 직접 이 전쟁에 개입할지 혹은 전쟁에 직접 참여하지 않고 간접적인 지원만 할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봉기가 일어나게 된 카렐리아는 괴뢰국 상태로 형성이 되니까 나중에 합병해 주실 수도 있겠고, 이것 파시스트뿐만 아니라 비동맹주의로 갈 때도 일으킬 수 있게 되는데, 이 경우 비동맹주의 카렐리아의 지도자는 장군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 장군 성능과 초상화인데 일단 성능 굉장히 준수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공대에 공개 전문가, 레인저까지 있어서 꽤나 효과적으로 쓸 수 있겠고, 스탯도 삼이일일 공격 스탯 굉장히 높기 때문에 나중에 소련과 계속 전쟁을 하게 될 경우 아주 쓰임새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까 있었던 중점 북부의 수호자 찍게 되면 스칸디나비아와 발트 지역에 타국이 보유하고 있거나 아니면 중립국 상태인 국가들에 대해서 전쟁 목표 얻게 되겠고, 충분히 중점 완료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대핀란드 선포할 수 있게 됩니다. 꽤 많은 코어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 이 대핀란드 선포를 통해서 조금 더 동쪽으로 확장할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예상됩니다. 그리고 여기 중점들을 통해서 열 수 있는 파시스트 정치 고문들과 장군들 살펴보실 수 있는데 다들 성능 꽤나 준수하고요. 정치 고문 같은 경우는 그리고 굉장히 가격 싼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쉽게 필요에 따라서 넣었다가 뺐다가 하면서 그렇게 이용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공산주의 틀인데요. 마찬가지로 핀란드, 소련과 국경을 맞대고 있었기 때문에 반소련 감정에 의해서 극우주의 활동이 활발했던 만큼 소련에 동조하는 그런 분위기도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근데 뭐 겨울전쟁이 터지게 되면서 이 공산주의 노선이 조금 변경되게 되어서, 그래서 이런 여러 복잡한 정황 고려해서 공산주의 트리는 민주주의 트리와 어느 정도 함께 공유하는 내용이 있겠습니다. 그럼 정확하게 중점 내용 하나씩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공산주의 중점, 아까 파시스트 중점과 마찬가지로 공산주의 지지도를 올려줄 수 있는 그런 것들로 꾸려져 있고, 뭐 기본적으로 정치 고문들 이렇게 열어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후 중점으로 계속 따라가시게 되시면 계속 정치 고문 열어주고, 그리고 몇 가지 정치적 영향 줄 수 있는 그런 decision들 열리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우선 여기 민주주의 정치 고문 하나 공개되어 있습니다. 정치력 플러스 십 퍼센트, 안정도 플러스 십 퍼센트, 거기에 민주주의 지지도 매일 영 점 영오 오르게 되고, 되게 재밌는 게 이 정치 고문에 decision이 붙어 있는데, 이 정치 고문을 통해서 얻은 decision 이용하게 되면 빠르게 특정 정당의 지지도를 올릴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렇게 정당 지지도 변경시켜줄 수 있는 거 굉장히 좋은 그런 특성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다른 효과들도 꽤나 괜찮기 때문에 꽤나 메리트 있는 그런 정치 고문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어서 진행하시다 보면 평화적인 방식으로 정권 교체해줄 수 있게 되고, 해당 중점 계속 이어서 가다 보면 계속 정치적 시스템을 안정시키거나 아니면 공업력을 높여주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분 민주주의 지도자로 얻게 되는 분인데 아까 마찬가지로 힘의 균형 시스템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 이분 실제로도 적백내전 당시에 적군의 지도자였던 분이라고 합니다. 인게임에서는 정당 인기도에 대한 안정도 변동치 플러스 십 퍼센트, 전쟁 지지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정치 고문 가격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깎아주고 공산주의 외교의 승낙률 마이너스 삼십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 민주주의에서 공산주의로 전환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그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민주주의 정치 고문과 마찬가지로 이분 또 decision 열어주는 그런 정치 고문이 되겠는데 공산주의로 변환하게 되는 내전에서 도움을 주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몇 가지 공산주의로 나중에 내전 일으킬 때 찍을 수 있는 decision들 나와 있는데 그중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내전이 시작했을 때 직접적으로 병력을 뽑아주는 그런 중점도 있겠습니다. 뭐 꽤나 강력한 그런 사단 만들어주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 충분히 준비되셨다면 바로 이렇게 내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내전 일어나게 되면 양측 다 민병대 유닛 얻게 되는데 이 민병대 숫자 아까 전에 보셨던 중점들 그리고 decision들 통해서 약간 달라지게 할 수 있고, decision을 충분히 많이 선택하셨다면 공산주의 측에 더 많은 민병대 유닛을, 파시스트 측에 더 적은 민병대 유닛을 이렇게 줄 수 있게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내전 완료하게 되면 내정을 다질 수 있는 그런 중점들로 이루어져 있게 되는데 아까 민주주의 트리와 함께 공유되는 부분이 많았던 만큼 민주주의 정당과 긴밀하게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내용도 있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 뭐 중점들을 통해서 몇 가지 정치 고문들과 스파이 얻어주실 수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몇몇은 민주주의 트리에서 사용할 수 있었던 그 고문들과 동일한 고문이 되겠습니다. 저희 정치 지도자 아이모 알토넨이 되겠는데 이분은 원래 노동자 출신이시고 소련에 가서 공부를 하다가 그곳에서 결국에 공산당의 일원이 됐던 그런 분이십니다. 힘의 균형 시스템 보시면 파시스트 국가들과 싸우는 것들 위주로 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서 중점 통해서 저희 공산주의 지도자 바꿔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저희 지도자 류에 레이노 아까보다 조금 더 무난한 그런 특성 가지고 있는데 안정도 오 퍼센트 그리고 공장 생산량 오 퍼센트 꽤나 준수한 그런 성능 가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분 실제 역사에서 반역죄로 삼 년 육 개월간 옥살이 하셨던 분이고, 이 옥살이를 하시는 중에 공산주의자가 됐다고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풀려나셨을 때 법적으로 활동이 금지된 핀란드 공산당의 지하 활동을 도우셨는데 공산당 활동의 합법화를 위해서 계속 투쟁하셨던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또 여기 이어서 공산당 지도자 한 분 더 계신데 이 지도자 같은 경우는 저희가 따로 앉힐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코민테름에 가입하게 되면 자동으로 변경되는 그런 지도자라고 합니다. 이분은 내전에서 패배한 후에 소련으로 도망가서 거기서 정치인 생활을 하셨던 분이고 운이 좋게 대숙청에서도 살아남으셨던 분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핀란드의 지도자로 앉게 되면 소련도 조금 버프를 얻게 되어 있다고 되어 있는데 크게 영향 미칠 것으로 보이진 않고, 그리고 저희 아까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함께 공유하는 틀이 있었는데 이 부분 카렐리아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카렐리아를 놓고 협상을 벌일 것인지 아니면 원래 역사대로 겨울전쟁을 치를 것인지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우선 소련과 협력하게 되게 된다면 저희 소련에 대한 공격하지 않겠다는 그런 정치적 제스처를 보이면서 서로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decision들 통해서 저희 좋은 효과들을 얻어줄 수 있게 되는데, 이 decision들 중에 하나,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장군 하나를 소련에서 석방해주기를 요청하는 그런 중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군 실제로 천구백삼십오 년도부터 소련에서 옥살이를 하시다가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사망하셨는데, 그래서 저희 마찬가지로 게임에서도 천구백삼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이 되기 전에 이 decision 눌러줘야 이 장군 구해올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분 구출해 오셔서 정치 고문으로 쓰게 되면 전쟁지도 플러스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민간공장 건설 속도 플러스 십 퍼센트, 그리고 조선소 건설 플러스 십 퍼센트라 크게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게임 기본적으로 민간공장을 짓는 게 효율이 굉장히 안 나오는 데다가 저희 핀란드 물론 바다를 많이 접하고 있긴 하지만 굳이 해군을 갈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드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뭐 이 부분 잘 생각해서 하시면 되겠고, 반대로 소련과 적대하게 된다면 다른 국가들의 정치적 활동을 펼쳐서 독립보장과 산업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여기 중점 사진에 보시면 저희 공장에 렌치 모양 있는 거 그런 아이콘 확인할 수 있는데 아마 지난번 패치 노트에 있었던 씨아이씨가 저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이 중점들 계속 완료하게 되면 세력 형성에 있어서 몇 가지 선택권이 있다고 합니다. 우선 가장 먼저 코민테름에 가입하는 방법이 있겠고, 이렇게 코민테름에 가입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지도자 변경되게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충분히 시간 지나게 되시면 또 중점 통해서 다시 지도자, 예전의 지도자로 복각시킬 수 있게 되는데, 이렇게 지도자 다시 돌아오게 되면 아주 아름다운 영국 색깔의 적폴란드가 만들어지겠습니다. 뭐 아마 그냥 소련 빨간색에 핀란드 흰색 섞어서 이런 색깔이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적폴란드 만들게 되면 대핀란드와 마찬가지로 몇 가지 버프 준다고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도자에 대한 특성 변경도 조금 가해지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코민테름에 가입하지 않고 소련을 적대하기로 하셨다면 주변에 소련을 포함해서 인접 국가들의 특정 영토에 대한 핵심주 제공하게 되고 그 국가의 몇 가지 버프와 지도자 특성에 버프 주어주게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국가 색깔은 이쪽이 더 이쁜 것 같은데 다른 나라랑 안 겹치는 게 아무래도 기분이 좀 좋죠. 이 해당 선택지는 조금 더 독자 노선, 그러니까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비동맹주의에 가까운 그런 노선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주변 국가를 끌어들이는 그런 노선도 있겠고, 이것 이용하게 되면 핀란드인들이 거주하는 땅들에 대한 몇 가지 정복자로서의 버프 얻게 되겠습니다. 그 주변 영토들 확보해주는 그런 모습 사진으로 보실 수 있고, 아무래도 혼자 플레이 하시게 되시면 이쪽 트리로 가장 많이 가시게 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영토 확장하는 데 있어서 공산 민주 트리에서는 이게 가장 용이할 것으로 보이고, 이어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몇 가지 공산주의 정치 고문들 이렇게 공개되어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공산주의 장군들도 이렇게 몇 명 있겠습니다. 밑에 두 분은 초상화가 보이텍으로 되어 있는데 초상화가 완성이 안 된 상태라서 뭐 그렇게 되어 있는 걸 거고요. 제 생각인데 핀란드는 이 기본적으로 적백내전 때 그 초상화 느낌이 잘 살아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이 부분 플레이 하시는 데 있어서 시각적인 즐거움이 되실 것 같고, 자 그럼 이어서 바로 해당 패치 노트 파트 투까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패치 노트 파트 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겨울 전쟁 중심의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선 그 유명한 시모회유의 관련 이벤트 이렇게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것 외에도 몇 가지 겨울전쟁 관련된 실제 역사적인 이벤트 발생하게 된다고 하고, 저희 여기 몇 가지 중점들이나 아니면 decision들 통해서 좀 개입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뭐 전황에 따라서 소련과 일종의 협약을 맺을 수도 있는데, 종전을 대가로 독소전에 참여해서 소련의 편에 선다던가 아니면 완전히 전쟁에서 패배하기 전에 영토 할양을 통해서 전쟁을 멈출 수도 있겠습니다. 이 영토 할양을 통해서 전쟁을 멈춘 것이 실제 역사적인 그런 방향이 되겠고, 이번에 저희 계속 이어진 겨울전쟁에 대해서 조금 더 역사적인 정확도를 위해 추가된 부분이 있는데, 라플란트 전쟁 이벤트가 발생하게 됐습니다. 이 라플란트 전쟁 발생하게 되면 독일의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이벤트 때문에 독일은 약간의 타격을 얻게 되겠고, 여기서 독일과 핀란드의 선택에 따라서 서로 이렇게 별 타격 없이 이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겠습니다. 뭐 그 외에도 조금 사소하다면 사소하고, 그리고 저희 지도 위에서 하는 게임인 만큼 중요하다면 중요한데, 몇 가지 지역들에 대해서 소유권에 의해 그 도시들의 이름이 변경되게 되겠습니다. 마치 소련 중점에 따라서 스탈린그라드나 레닌그라드의 이름이 바뀌듯이, 뭐 소유국에 따라서 단치와 그단스크의 이름이 바뀌듯이 몇 가지 도시들의 이름이 바뀌게 되겠고, 특히 핀란드의 몇몇 지역 같은 경우는 스웨덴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어서 현재까지도 그 지명의 핀란드어와 스웨덴어 두 가지 명칭이 모두 공식 표기로 인정되고 있다고 하고, 이 지역들 스웨덴이 점령하게 되면 스웨덴어로 이름 변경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칸디나비아 업데이트 되는 김에 몇 가지 스칸디나비아 관련 게임 룰 추가됐다고 하는데, 그래서 노르드 국가의 분할과 그 코어들에 대한 약간 재밌는 게임 룰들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럼 해당 모습 사미족을 따로 쪼개서 사미족의 코어를 모두 얻어준 그런 형태가 되겠고, 이 사미족 단순히 지명과 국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각 정당별 다른 지도자들과 전용 장군들, 그리고 전용 초상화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따로 도전 과제는 깰 수 없겠지만 이 사미족으로 플레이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여기 이어서 핀란드 역사 중점에 대한 그런 내용 조금 나와 있게 돼 있는데, 형벌부대에 대한 그 중점 나와 있겠습니다. 이 형벌부대 같은 경우는 다른 민병대 유닛들과 마찬가지로 생성할 수 있는 숫자 제한 있겠고, 중점을 통해서 한 사단 미리 스폰시켜주고 시작하는데 이미 베테랑 레벨까지 훈련된 상태로 스폰하게 되고, 그리고 실제로 이 형벌부대를 이끌었던 그런 장군이 배속된 상태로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역사 중점으로 가게 되면 실제 역사에 맞춰서 몇 가지 사용할 수 있는 장군 추가됐는데, 역시나 효과 굉장히 좋은 것 확인하실 수 있고, 실제 역사에서도 굉장히 오랫동안 잦은 분쟁을 겪었던 국가고, 실제로 뭐 베테랑 장군들도 많았으니까 이 부분 굉장히 잘 표현됐다고 생각하고, 이 때문에 군사 참모들도 굉장히 준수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중점들에 의해 새로운 참모들이 많이 생긴 만큼 여기 이론가에서도 조금 변경이 있다, 그런 얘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역사적인 사실에 의거해서 핀란드가 얻었던 외국의 구형 전차에 대한 내용들 조금 나와 있는데, 이 전차들 실제 역사에 맞게 각자 다른 모델링 가지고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보병 모델링들도 좀 바뀌게 됐는데 특히 정규 보병 모델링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핀란드 전쟁 당시에 그 설원에서 보급 지원을 위해서 전통적으로 사용하던 순록을 계속 사용했었는데 이 부분 반영해서 보병들 옆에 순록이 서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그 외에도 역시나 전통적인 방식으로 이용했던 스키도 이렇게 등에 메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새로 공개된 핀란드의 비역사 중점 패치 노트 내용이 되겠고, 뭐 많은 분들이 기대해주신 만큼 패치 노트 내용 그 재밌는 중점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어, 특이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조금 핀란드는 <laughs> 사실 기대를 그렇게 안 하고 있었거든요. 뭐 힙스터 기질일 수도 있는데 저는 조금 주요 국가보다는 좀 더 작은 국가들을 선호하는 편이라 오히려 저는 사실 덴마크나 아니면 노르웨이를 조금 더 기대하고 있었어요. 근데 핀란드도 내용 굉장히 재밌게 나온 것 같아서 좋고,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아마 이 패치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핀란드는 가장 먼저 그 사미족부터 플레이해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희 지금 파시스트와 공산주의 트리 포함해서 몇 가지 핀란드 변경되게 될 내용 살펴보셨고, 이제 시월 십일일 출시 예정이니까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남은 게 되겠습니다. 언제나처럼 긴 영상 끝까지 살펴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의견 있으시다면 자유롭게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한번 또 좋은 내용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